제가 방송 끼기 전에 리제 방송을 봤는데 리제가 막 뭐 이상한 개드립을 치고 있는 거예요. 뭐 가자 가자미 막 이러면서 카페 가자 가자미 뭐 보자 보자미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가 오늘따라 왜 이럴까? 이 생각을 <laughs> 얘가 오늘 왜 이러지? <laughs> 아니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.
그 사람 드립도 낡았네 크.
아니 그니까 늙혔어. 그 사람 드립도 늙혔더라고. 그 MZ 따라가려는 그 화술이 안타까웠습니다. 그 MZ는 재능인데.
숨겨왔던 할매 개그가 드러나는 거죠.
<laughs> MZ화법은 그거 재능인데. 에이 할매요. 억 MZ no no.
장본이 푼 아재 개그.
<laughs>
이래서 나이는 못 속인다니까.
MZ 세대 문종 세대 이러고 있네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미친놈. <laughs> 이러다가 우리 다 리제한테 싸잡혀서 그냥 맞는 거 아니야?
저런 드립 존경스럽다.